정부가 광주형 일자리와 같은 상생형 지역 일자리 사업에 강한 추진 의지를 보이고 있다는 소식 어제 전해드렸죠.
군산에서 논의되고 있는 이른바 군산형 일자리 사업이 속도를 내려면 어떤 대책들이 필요할까요? 한주연 기자입니다.
광주형 일자리의 전북형 모델인 군산형 일자리. 한국지엠 군산공장을 인수할 주식회사 명신 컨소시엄과 새만금 산업단지에 둥지를 틀 전기 자율차 클러스터 가운데 상생형 지역 일자리 사업의 주체가 될 기업을 정하는 게 첫 단추입니다. 기업의 투자 계획을 바탕으로 노사민정이 합의안을 도출하고 산업통상자원부의 타당성 심의위원회를 통과해야 상생형 지역 일자리 사업이 비로소 본궤도에 오르기 때문입니다. 광주의 경우 노측의 반발 등으로 이 과정이 삼 년 넘게 걸렸습니다.
지역 내에서의 합의라는 부분, 공감대 형성이라는 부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군산형 일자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좀 숙의 절차를.
군산은 광주나 경북 구미와는 달리 대기업이 아닌 중소 중견기업이 사업 주체이기 때문에 대기업에 종속돼 있지 않은 새로운 산업 생태계를 조성해야 합니다. 정부는 물론 전라북도와 군산시의 지원이 더 필요한 이유입니다.
정말 중견기업이 강소기업이 되기 위해서는 새로운 산업을 그러면 개발을 해야 돼요. 아니면 새로운 사업으로 가야 되고. 근데 기존 산업으로 강소기업? 그냥 말만 허울만 좋은 강소기업이에요.
광주형 일자리와는 다른 군산만의 상생형 일자리가 속도감 있게 만들어지려면 노사민정의 진정성 있는 논의와 정부의 지원이 뒤따라야 합니다. KBS 뉴스 한주연입니다.